이번 순서는 조성태 박사의 백세건강 한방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팔팔한 백세 건강을 위해서 박사님만의 특별한 한방 비법도 전해드리고 여러분의 건강 고민 사연까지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구리에서 이연주님께서 고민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여성입니다. 건강상 큰 고민이 있어서 박사님을 찾게 됐습니다. 저는 평소 건강했는데 어느 날부터 삐끗삐끗하더니 발목 하수가 됐습니다. 아무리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네요. 허리 때문이라 해서 수술도 했는데 발목 하수를 치료하는 데에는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왜 제대로 치료가 되질 않는 걸까요? 마지막 희망으로 박사님을 찾았는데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 희망으로 정말 박사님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네.
발목 하수 치료를 위해서 허리 수술까지 하신 분인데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네. 허리를 수술했는데도 잘 안 낫더라, 이런 얘기인데요. 사실 손목 하수가 있고 발목 하수가 있는데요. 하수라는 것은 이제 발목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발목이. 이게 안 되니까 어때요? 이게 질질 끌리고, 이게 오래다 하다 보면 발바닥에 티눈 같은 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오래되지 않을수록 잘 치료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체질에 따라서 뚱뚱하고 얼굴이 부탁하면서 붉으면서 이렇게 개기름 같은 거 끼면서 잘 붉어지는 사람의 경우는 습열에 의해서 오는 위증입니다. 위증이라는 것은 다리를 굴신작용을 할 수도 없고 또 다리가 힘이 빠지면서 가늘어질 수가 있죠. 좀 심각한 병이죠. 또 이 위장에 의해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반대편 발목이 있는데 위경을 다스리는 그러한 침법이 있습니다. 함곡혈이라는 그런 혈이 있는데 거기다가 침을 놔도 또 쉽게 낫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비위는 사지말을 주관하는데 비위가 제대로 역할을 못해서 굴신작용이 잘 안 되는 걸로 봅니다.
그러면 어떤 종류건 간에 한방으로 치유가 가능한데 주의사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째는 화를 내지 말아야 됩니다. 화를 내면 음혈을 말리기 때문에 허리, 다리병이 더 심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저녁을 과식하면 안 됩니다. 저녁을 과식하면 결국은 식적이 쌓이고 그것이 사지팔다리로 제대로 양기가 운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식후에는 반드시 팔다리를 흔들면서 천천히 산보할 것을 권합니다. 보통 한 1000보 정도, 300보 이상이라고 의서에 나와 있는데 1000보 정도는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침치료나 이런 거에 의해서 잘 안 될 경우에는 한약을 쓰기도 하는데, 아까 습열에 의한 위증, 얼굴이 둥글넓적하고 부탁, 부은 듯 이렇게 탁탁 탁한 듯 이런 사람들한테는 당귀 점통탕 같은 이런 위증을 치료하는 약을 써야 되겠고, 또 지모황백 같은 이런 약들이 위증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약인데, 체질에 맞게 처방을 골라서 거기에 그런 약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황기건중탕 같은 약으로서 혈기를 돋궈서 발목이 하수되는 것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의학에서는 치료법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한방적으로 치료해서 치료된 그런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례들이. 그래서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서 올바른 한방치료를 받으면 발목 하수가 잘 치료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연 주신 이현주님, 오늘 상담 꼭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신 조성태 박사님 고맙습니다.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은 밥을 먹자마자 화장실을 찾게 되는 비신설, 그리고 안구건조증과 보약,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백세 건강을 위한 여러분의 확실한 선택, 생긴 대로 건강톡톡은 다음 주 더 건강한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